안돼. 바로 없애버리고. 안돼. 야요.
こちらトランクスだ。聞こえるか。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必要な物資の転送は完了している。
어이!
起動キーを 探して指定ポイントに設置し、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を起動するんだ。
내가 먼저 터치했어요. 예? 이 민간인은 제 먹입니다. 건들지 마시죠. 여여여여여여. 내가 보기엔 이 감마는 1렙 세팅이 물론 나올 때부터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별로긴 맞긴 하네요. 오히려 모두가 빠르게 3렙 되는 게 가장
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な。
좋아 보여요 진짜.
設置に向かってくれ。
그래야지 억제력이 생겨갖고.
新しい起動キーだな。設置を急ぐんだ。
いただくよ。
いらっしゃいませ。
いいぞ。
까비.
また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。設置に向かうんだ。よし、新しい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ぞ。
누군가 타임 패트롤러를 들고 있으면 내가 타임 패트롤을 빼고 좀 해볼 텐데.
いいぞ。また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。設置に向かうんだ。
이번 감마는 그렇게까지 잘하는 감마가 아닌 것 같네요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이렇게 해두고 이거는 구매를 좀 해두고.
いらっしゃいませ。店じまい。
야야야야야야. 진짜 땡큐 하나 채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땡큐가. 왜냐면 이 땡큐 하나가 드링크 한 개면은 평타 치는 거고 두 개 이상 땡큐로 보급을 했다? 그러면은 그때부터 개이득인 거임 진짜. 자, 엄청난 이득이에요.
패시브? 시라의 패시브는 좀 쓰레기긴 하죠. 스카우터였나요? <laughs> 스카우터 범위 확장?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어서오세요. 간만은 왜 1렙이냐? 뭐 다른 일 안 생기면은 끝나겠네. 아 미친, 샀어 누구. 아이씨, 사지 말라고 핑을 찍어놔도 샀네.
近いぞ。はあ。
내 눈앞에서 보여서 봐. 차단이었어. 누군지 모르니까 봐준다. 너 왜 여기 있냐? 3렙 돼야 되는데. 아니 근데 진짜, 아니 1렙 세팅 할 때는 라지가 무슨 산더미너지 그냥 계속 나오면서 1렙 세팅 안 한다고 하니까 뭐 나오지도 않네. 이씨. 나왔다.
まずい、誰かやられた。もし救助に向かう場合は十分注意して行動してくれ。
誰かいませんか？助かりました。
아 여기서 사실상 천사까지 좀 끼고 싶은데. 배트롤로 빼버리고 진짜. 어? 이런 거 진짜. 1렙 세팅 한 녀석들이 이렇게 남겨주잖아요. 이런 거 이런 거. 어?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 위해서 나도 계속 핑 찍어주거든. 1렙 세팅 할 때는 라지 나오면은 그런 걸 좀 찍어줘야 돼. 여기 라지 있다고. 3렙 가실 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안 찍어도 이런 거 어? 좀 찍어주시라고요. 오케이, 3렙 됐고 이제 설치해버리면 되겠네요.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やばいか。
일로 오고 있는 거야? 설치해.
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の起動システムが出てきたぞ。
그렇지. 잘했다.
急いで向かってくれ。
이제 내가 억제력이 돼야겠지?
よっしゃ。
これ以上の悪行は許さん。行くぞ。まだだ。
하지마. 그냥 죽으려고.
近いぞ。
어.
正義が負けるものか。
안 돼. 바로 없애버리고. 안 돼. 안 돼.
全力で行くぞ。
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。
안 돼.
有効に使ってくれ。
안 돼. 오케이.
もういい。
됐다. 휴.
セルマックスを起動する。バカなことは。
내가 이거 하려고 3렙 찍은 겁니다. 계속 홀딩 해주려고. 3레벨이 못 보게 이게. 이거 하려고 한 거예요. 얘들아, 뭐 드래곤볼 모으네 어디 갔어? 없어? 이거는 뭐 이겼네요. 이겼어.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젠타, 아니 감마 3레벨을 상대하려면 3레벨이 많아야 돼요. 그래야 돼 진짜. 아니면은 그냥 이거 뿌개져서 끝나. <laughs> 그래서 각인든 애가 3레벨이 있어야 돼. 그래서 최소 두 번은 변신해서 셀맥스 나올 때까지 뽀개줘야 돼요.
よし。<laughs>
1렙 세팅으로는 안 돼.
対抗手段を準備する。しばらく時間を稼いでくれ。
끝났네요. 내 결론은 이거야. 근데 내가 이 세팅을 하잖아요?
키를 못 뺏으면 끝나요. 그래서 결국엔 1렙 세팅한 사람이 키를 뺏어줘야 되고 3렙 세팅한 사람이 버텨줘야 돼. 이거를 둘 다 해줘야 되는데 나 몸이 한 개야. 고로 나는 3렙을 한다. <laughs> 둘 다 할 수 없어. 그래서 감마가 힘든 거예요.